그렇지.
그렇죠. 자. 자, 영상을 보세요. 일단 영상을 보세요. 앞에서 영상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까지 온 건 다 그때 우리 힘들었던 그때가 있기 때문이지. 우리 여기까지 온 건 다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 앞으로 나갈 거란 거지.
생일 축하합니다. 자, 생일에 빠져서는 안 되는 생일 케이크 나와라! 지금 케이크를 들고 오는 이주선 단장님. 아, 우리 단장 케이크를 들 방법은 아닌데.
그렇죠. 사이 공연에서 이런 거 절대 안 하지. 참나.
형이랑도 오래 했잖아 우리 진짜.
생일 생일 축하 노래.
진짜 비기닝.
케이크 잡아줘. 생일 생일 축하 아저 아저씨.
잠깐 잠깐 모자 쓰고 모자 쓰고.
그래 쓰고. 합주로 가죠, 합주로. 합주다.
진짜 민망.
시작!
두 분 다 오늘 소원 생각하고 이주선 단장님이 들고 계신 케이크의 초를 같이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무거워요? 아니, 생일인데 무거워요, 지금? 괜찮아.
오, 아직 안 꺼졌어, 안 꺼졌어. 이 뒤에 붙어 있어. 자, 마음속으로 생각하시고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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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이 자식이 마음이 급해서 꺼졌네.
초, 또, 저, 뭐, 뭐, 저, 라이터나 초나 뭐, 아무거나 뭐 없어요? 성냥이라도 주세요. 아, 예. 라이터 주셨네요.
라이터 있어. 그냥 담배를 갖고 와.
<laughs> 아, 힘이 없어서, 힘이 없어.
그건, 그건 안 꺼지잖아, 그지? 아, 미안해. I'm sorry.
힘.
그냥 라이터를 꺼요, 라이터를.
아, 라이터를 끄게 하고 싶은데, 라이터가 이 되게 센 거 있죠. 불이 아니라, 이거예요.
터보야, 터보라.
터보.
그것도 끄면 되지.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야, 이거 made in 어디냐?
괜찮아.
이거야.
가운데 있어. 그럼 우리가 불, 불면 딱 꺼져.
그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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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예, 이거예요.
소원 빌었어요?
진짜 이것도 잊지 못하겠다.
하나, 둘, 셋.
아,
축하합니다.
여러분, 이주선 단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어, 저희 공연이 끝나면 또 다른 공연 연습하러 가시더라고요.
아, 진짜. 진짜 훌륭해.
<laughs>
하, 축하한다, 진짜.
진짜 또,
우리 회포는 공연 끝나고 풀어야지.
그래.
네.
그렇지?
오랜만에
부럽죠?
괜히 하고. 그래. 그냥.
자, 이대로 끝나면 안 되죠.
아니, 근데, 근데. 아, 그래? 뭐 또 있어?
네. 이제 팬 여러분들이 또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팬 여러분들과 이쪽 앞으로 잠깐 나오세요. 자, 팬 여러분들이 두 분을 위해 준비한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어야 되는데. 뒤로 와, 뒤로.
아, 거기 있어야 되는데? 그래요?
저기 좀 엠씨 좀 잘 보세요.
예, 죄송해요. 아, 전 또 가까이 들으시라고.
네.
예. 자, 그럼 여기서 뭐 어디로 가야
더 뒤로 오래, 더 뒤로 오래.
뭐 던질래?
돼요?
얘네들한테?
뭐 던질 거예요?
난 피해 있을게.
아니에요, 여기가. 자, 여기, 여기 있으면 돼요. 자, 더 뒤로 가야 돼?
불을 꺼달래.
난 좋아. 시간이 흘러도 서로가 설레지 않아도 I wanna share my life with you. 일 년이 하루 같은 걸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단 걸 소리쳐. 언제까지나 내 곁에 있고 싶어. 애타는 맘 I wanna spend my life with you. 일 년이 하루 같은 걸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단 걸 좋아.
세상에.
대단하다, 진짜.
진짜, 진짜 대단하고 진짜 진짜 최고의 생일이야.
아, 진짜 예쁘다.
한마디 하세요.
아직은 말 못하고 어차피 이거 받아들일 시간이 줘야 돼.
이 감사한, 감사한 여러분들을 일일이 꽃차에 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꽃차에 앉아서 이 공연장 구석구석을 다 돌아다니면서 감사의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준비해야 돼.
자, 둘, 행진!
이게 아, 결혼하는 것 같아, 어떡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거?